5월 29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은 사무엘하 23장 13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우리 공동 기도 제목으로 우리 기도드린 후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홍석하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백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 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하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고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되게 해 주십시오. 권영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도록 치유해 주십시오. 항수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야기는 다윗이 여러 나라와 또 여러 민족과 싸울 때 어느 날 하루는 적군에 있는 그 지역의 한 우물에 옛날에 마셨던 물이 참 시원하고 물맛이 좋았던 그 우물이 있었나 봐요. 그냥 지나가면서 가볍게 말했을 것으로 예상해 봅니다. 참 그 우물을 가서 베들레헴의 성문 곁에 있는 우물, 그 우물에서 물 한 잔 마시고 싶다. 그러니까 그 지나가면서 한 말을 그 자기의 장군이 딱 듣고요. 세 장군이 듣고 그걸 떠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목숨을 걸고 전 적군의 기지 한복판에 있는 그 우물에 가서 물을 떠와요. 그 떠와서 장군님, 왕이시여 이걸 드십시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럽니까? 17절 여호와가 내가 나를 위하여 결탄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그 물을 어떻게 내 마시냐? 그게 여러분들의 당신들의 피다, 피. 그걸 내가 어떻게 마시냐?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요. 여러분, 미국이 왜 강한지 아십니까? 미국은요, 미시시피 강을 비롯해서 전국에 큰 강들이 많아요. 우리 사람 사는데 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강은 저렴하게 물건을 옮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모든 농작물에 물이 필요하죠. 사람도 물이 필요하죠. 미국은 큰 우리 삼성중공업에서 만든 큰 컨테이너 배는요, 한 번에 2만 개의 컨테이너를 실을 수가 있대요. 2만 개의 컨테이너를 한 번에 실는데 한 20명 정도 필요합니다. 그 배를 움직이는데 한 15에서 20명 정도 필요한데, 그러니까 얼마나 저렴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기차로, 그 다음부터 기차는 우리 2층으로 싣고 가잖아요. 우리 리버사이드 기차 많이 지나가는데, 1층, 2층으로 하면 100개 실으면 200개 실을 수 있어요. 그러면 기차 그거 철로 공사해야 되죠. 또 운전해야 되죠. 보수해야 되죠. 얼마나 많은 기름 떼야 되죠. 그리고 200개 꽂아 움직이는데 수는 더 많이 필요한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 트럭커 있잖아요. 트럭커가 잘 움직이면 하나 움직여요. 하나. 200개 움직이려면 200명의 트럭커들이, 운전수들이 필요하고 그 200대의 트럭들이 그 기름을 얼마나 떼겠어요. 그러니까 강으로 모든 물건을 움직이는데 저렴하고 경쟁력이 있죠. 미국이 지리학적으로 굉장히 큰 강들이 많아서 굉장한 이득이 있습니다. 예, 고대에도 이집트에도 나일강이 있죠. 나일강에 그 많은 물들 시시때때로 필요할 때마다 범람해서 그가 기름이 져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죠. 예. 그래서 어쨌든 우리 인간이 사는데 물이 꼭 필요한데 오늘 우리 다윗에게는 그 우물, 그 세 사람이요. 이 다음부터 용사들이 두 번 더 나오거든요. 18절에 어떤 용사가 나오냐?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이니 그는 그의 세 사람 우두머리라. 그가 그 창을 들어 300명을 죽이고, 그러나 뭐라고 그래요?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는데 그 세 사람 중에 가장 존귀한 자가 아니다. 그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그러나 첫 세 사람이 미치지 못하였더라. 예. 그 우두머리기는 한데 그런데 그 세 사람에 미치지 못하였더라. 300명을 죽였대요, 한 번에. 이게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20절에 뭐라고 그럽니까? 다른 용사가 나옵니다. 갑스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니 그는 용맹스러워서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이 올 때 구덩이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쳐 죽였으며 또한 장대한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의 손에 창이 있어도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그를 죽였더라. 막대기하고 창하고 비교가 됩니까? 네. 그런데 그 막대기로도 창든 군사를 죽이는 사람, 이 사람도 뭐라고 그래요? 그 세 사람보다 미치지 못하였더라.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37명의 군사들의 장군들의 이름이 쫙 나와요. 이 37명들은 아둘람 굴에서 다윗이 사울 왕에게 막 쫓길 때 함께했던 사람들이에요. 어려움을 함께했던 사람들. 예. 그 사람들 죽을 고비를 같이 넘겼던 사람들. 예, 이 사람들의 이름이 쫙 나와요. 그런데 39절에 헷 사람 우리아도 나와요. 헷 사람, 밧세바의 남편 있죠? 예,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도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잘 뭉치고 이렇게 용감하고 이렇게 신실한데 이 다윗도요, 우리아를 죽이는 거 보면 사람은 참 완벽하지가 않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저는 그래요. 사람은 누군가? 사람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려고 하면은요, 우리 목자님들이 목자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한 분 한 분 그 자기 목원들의 마음, 목원들의 그들을 대표해서 의견을 내야 되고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은요, 본인 자신의 의견이 아니라 우리 목자들, 우리 성도님들의 의견을 잘 대변하여서 우리 교회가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건강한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왜? 다윗 같은 이런 사람도 실수하거든요. 사람은 완벽한 사람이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미국이 왜 강해요? 서로 의논해요. 무슨 일이 있으면 의논하고, 잘 된 게 있는지 못된 게 있는지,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있으면 이건 장점이 뭐고 단점이 무엇이고 좋은 점이 무엇이고 나쁜 점이 무엇인지 의논합니다. 그럼 저는 저희 집사람과 6년을 교제했어요. 6년을 교제했는데 저는 충분히 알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요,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그럼 저희는 어떻게 했냐? 일단 무슨 의견이 안 맞는다 그러면 무조건 앉아요. 우리 식탁에 딱 앉아요. 그리고 모든 뭐 핸드폰이며 모든 것을 다 꺼요. 다 끄고 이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그리고 적습니다. 예. 이렇게 했을 때 좋은 점 1번, 좋은 점 2번, 나쁜 점 1번, 나쁜 점 2번. 그래서 서로 비교를 해요. 아, 이게 이렇게 했을 때 장점이 더 많구나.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걸 몇 번 하다 보니까 한 1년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서로 대립할 일이 없어요. 이제는 눈빛만 봐도 알죠. 왜? 그 사람이 마음을 알고 우리 저 집사람은 저의 마음을 알고. 예. 대부분 그 당시에 제 결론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자그마한 일은 저희 집사람의 뜻에 따르자. 큰 일은 내 가장이니까 내 뜻대로 따르재요. 예. 그래서 살아보니까 큰 일이 없어요. 예. 뭐 큰 일이 없어요. 다 잘잘한 일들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 말 잘 들으니까 세상 편해요. 예, 세상 편하고 뭐 분쟁 일으킬 일도 없고. 예, 저희 집사람이 또 저한테 일을 잘 안 시켜요. 예, 저희 집사람이 알아서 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참 사는데 참 든든하고 기쁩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의 말처럼 우리가 말도 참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아, 나 그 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그러는데 듣는 사람들의 그 마음에 따라서 목숨을 걸 일까지도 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겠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려야 되겠고, 또 나의 뜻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우리 목원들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셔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완벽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낮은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높이는 것을 나의 의로 여기게 하시고, 남을 섬기는 것을 나의 기쁨으로 여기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앞에 모든 것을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